최고 티어 챌린지 삼 부라고요.
오늘 경기 아주 꿀잼이었네요.
최고 티어 챌린지 삼 부라고요.
오늘 경기 아주 꿀잼이었네요. 오늘 선수들이 선을 펼쳤는데 결국 좋은 결과를 얻어내는군요.
와, 여러분, 제 방송에 진짜 찐 프로 선수급의 찐, 찐 티어가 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정말 이런 접전 끝에 얻어낸 승리.
와, 내가 보지도 못한 챌린지, 챌린지 등급이라고? 와, 대박이다. 상위 티어입니다. 상위 티어. 상위 티어가 오셨어요. 제 방송에. 아, 반갑습니다. 덕고통 김지민님 안녕하세요. 에이씨 밀란. 오! 자, 여러분들 집중해주세요. 상위 티어, 실제 상황입니다. 실제 상황. 레알 실제 상황이에요. 상위 티어 챌린저. 맞죠? 챌린지급 유저분께서 찾아주셨습니다. 또 제 구독자라고 하시네요. 아, 좋습니다. 자, 어, 어떻게 보면은, 어, 티어가 상당하시네요. 저보다 한참 선배시네요, 티어가. 와! 와, 팀 되게 좋으시네? 오, 대박. 아, 임모빌레 쓰시는구나. 임모빌레 좋나? 공격수로? 어, 잠깐만. 아, 포메이션 왜 저걸로 돼 있어? 아하, 참네.
오늘 경기는 선수들에게도 매우 중요하고 감독에게 특히 중요한 평가전입니다.
밑밥 깔고 있죠? 아, 자, 여러분. 집중해주세요.
어떤 선수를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느냐, 오늘 경기에서 많은 실험을 또 해봐야 될 겁니다.
상위 티어 챌린지 등급 구독자분께서 신청에 들어왔습니다.
맞습니다. 아, 이번 경기를 통해서 팀 조직력을 더 강화시키고요.
자, 제가 한 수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바지오 패스가 인터셉트 당했습니다.
자, 빌드업 천천히 가볼게요. 천천히 툭스, 툭스. 오케이.
공 넘겨받는 크루이프.
자, 크루이프 왔어요. 여기서 올려줘야죠.
올렸습니다.
반니스텔로이!
네, 정확합니다. 멋진 헤딩골입니다. 자, 이 장면은 이번 주 내내 하이라이트에 나오겠습니다.
맞죠, 여러분들? 한 골 넣었습니다.
아주 멋진
자, 이렇게 해서 어, 구십 분이기 때문에 이번 판은 제가 이긴 것 같습니다.
아, 정말 이건 뭐 슈퍼 울트라 세이브입니다.
자, 굴리트 들어오시고요. 굴리트 들어오시고요. 자, 굴리트 어디 갔니? 뒤쪽에 있구나. 여기다가 한번 살포시 둬보도록 할까비. 자, 이렇게 해서 일 대 영으로 삼 판 이 선승 경기에서 제가 일 승을 챙겨가게 되었습니다.
경기 끝납니다. 오늘의 마지막 선수 개개인의 능력치를 비교한다면 양팀 간의 전력 인데요.
여러분들 박수 한번 주세요.
그래도 오늘 진
아, 너무 좋아요. 자, 어, 삼 판 이 선이기 때문에, 어, 한 번 더 제가 승리를 하면, 어, 이기는 형식입니다. 너무 좋습니다. 자, 어, 한 번 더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블리스터님 괜찮으신가요? 어, 바로 레디를 하시네요. 좋습니다. 자, 가보도록 할게요. 아, 아, 잠시만. 아, 포메이션을 또 안 바꿨네요. <laughs> 아, 큰일이네요. <clears throat> 또 밑밥 깔죠? 자, 덕고통 김지민님. 예, 덕고통에 진 면모를 한번 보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좋습니다.
자, 툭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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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스.
반디입니다. 더 뛸 수 있습니다.
그렇죠. 크루이프 벌려주고요. 툭스 툭 왔다. 한 번 더 해주고 레이카르트 슈 중거리.
자, 레이카르트 다음은 어떻게 할까요?
그렇죠. 바로 이렇게 중거리로 골을 넣습니다.
터졌습니다. 상단 성으로
이게 바로 네덜란드의 레이카르트다. 오렌지 군단이다.
프랑크 레이카르트, 압박 축구라는 거대한 축구사 흐름의
라는 말씀을 하고 싶네요. 그렇죠. 왔다.
위치 선정 좋았습니다.
왔다.
예측 잘했는데요.
왔다. 여러분 왔습니다. 자, 한번 돌려주고 셰이드로프가
공과 한 몸이 된 것 같습니다. 네, 아주 좁은 공간인데 기가 막힌 골입니다. 구석으로 찔러 넣었습니다.
셰이드로프가 중거리로 마지막 구십 분에 한 골을 더 넣으면서 이 대 영으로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들어갔어요. 예상대로 흘러갑니다. 오늘 많은 슈팅을 때리고 있는데요.
제가 여러분 약속 지켰죠?
또 득점합니다. 그렇습니다.
두 골만 넣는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아, 역시 뭐 예상대로 일방적인 경기가 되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어, 삼 판 이 선승으로 예, 어, 네덜란드 오렌지 군단 네덜란드가 이 대 영으로 이겼습니다.
슈팅을 회전을 길게 세 번 돌려봅니다.
굉장히 뿌듯한 결과네요. 예, 계속 연패만 하다가 아, 이렇게 이기니까 기분이 또 좋네요. 제가 봤을 때는 아니 우리 저기 뭐야 김지민 저기 우리 구독자분이 잘하시는데 예, 제 좀 체면 살려주려고 조금 봐주신 것 같아요. 예. 느낌이 좀 많이 봐주신, 봐주신 느낌이 좀 나, 냄새가 좀 스멜이 났어요. 예. 아무튼 이렇게 해서 김지민님과 한판 붙어봤는데요. 자, 여러분 제가 팁을 알려드릴게요. 김지민님은 덕고통이라고 하십니다. 예. <laughs> 그렇기 때문에 어, 어떻게 김지민님 마지막 한 판 더 하고 싶으세요? 지금 색깔을 보는, 자, 오케이. 자, 그러면은 어, 유니폼을 바꾸셨기 때문에 제가 마지막 한 판 더 승부에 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지민님, 제가 약속 드릴게요. 자, 뭐냐면은 제가 항상 이벤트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구독자와의 이벤트, 구독자와의 소통, 구독자와 신뢰, 요걸 중요시하기 때문에 여기서 만약에 저를 이기신다면은 저번과 마찬가지로 문화상품권 삼만 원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김지민님 이번 판에는 봐주시지 마시고 어, 정말 열심히 해서 저를 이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 판 좋은 승부 기대해 보도록 할게요. 자, 사 일 이 삼 원래 제 포메이션입니다. 예. 어, 원래는 삼 판 이 선승인데, 예, 삼 판 이 선승으로 이 대 영으로 제가 앞서 나갔고, 어, 승부를 이겼지만 제 구독자이시기 때문에 좀 더 챙겨드리고 싶은 마음에서, 예, 여기서 이기시면은 문화상품권 삼만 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기 시작됩니다. 오늘 주문한 슈팅이 그때 도착했길 바랍니다.
와우!
전반전 시작합니다.
저런 개인기 좋아요.
네, 경기장에 온 팬들 대단합니다.
역시 챌린저의
이 경기를 보기 위해서 지금 많은
바로 공을 뺏겨버리네요. 플레이 스타일이 바로 달라졌죠? 아까는 봐주신 게 틀림이 없네요.
공 만지는 델피에로.
잠시만 미안합니다.
예칭 알레라고 불리는 델피에로.
아, 잠깐만.
정말 키퍼가 눈을 시퍼렇게 뜨고 실점하는 감아차기를.
공격이 매서워졌어. 뭔데? 여기서 멋있는 프리킥으로 한 골 넣어야죠. 야!
클라이베르트
작품 나왔습니다. 작품 나왔습니다. 정말 그림 나왔습니다.
득점합니다. 경기력에서 우위를 갖고 있던 팀이 득점하는군요.
아트 축구, 예술 축구가 나왔습니다.
역시 예상했던 대로 아, 공격진의 파괴력에서 차이가 나죠.
프리킥으로 클라이베르 헤딩을 노리는 정확한 전술이 먹혀 들어갔네요.
상당히 좋은 공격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이쁜 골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자, 저 타이밍에서 저렇게 머리에 맞추면 키퍼는 손쓸 도리가 없거든요.
자, 이렇게 되면은 다급해지는 거는 김지민 선수 쪽인데, 자, 이제 중거리를 하려고 시도를 하시겠...
멋진 헤딩골입니다. 잡아놓고 슛! 승부를 다시 원점으로 되돌려놓는 동점골. 동점골이 기록됩니다. 아, 오늘 약팀의 발맛 대단한데요.
<laughs> 아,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바로 한 골을 넣으셨네요.
어, 대단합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거 다윈이 골리앗을 무너뜨릴 수 있는 가능성 있게 됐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하지만 일 대 일이기 때문에, 자, 김지민 선생님께서, 예, 문상을 타시려면 아직 오오오오오 두 골이 필요하기 때문에 오히려 다급한 거는 김, 그렇죠.
일 대 일로 동점이 됐습니다. 자, 이제 다시 한번 크로스로 시작합니다. 자, 키도 크고 빠른 굴리트입니다. 개인기 성공입니다.
이렇게 바로 제껴내고요.
네, 아, 깔끔하게도 소화되네요.
바로 이렇게 또 열어내죠. 그 다음에 클라이베르로, 아, 살짝 키가 모자랐네요.
문앞으로
우유를 덜 먹었어요. 까비. 좋습니다. 자, 이렇게 계속 지금 정신이 없을 거예요.
자, 빌럼스
예. 자, 윙으로 한 번 더 열어주고요.
웨이퍼르트에게 돌려줬습니다. 크로스
베르할 헤딩으로, 그렇죠.
파트릭. 네, 머리에 정확히 걸렸습니다.
한 골 더 나아가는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
정말 멋진 헤딩골입니다.
이것이 바로 네덜란드의 탑 공격수 전력, 핵심 전력 클라이베르트였습니다.
자, 이 장면은 이번 주 내내 하이라이트 나오겠습니다. 아주 멋진 골이군요. 아, 판타스틱한 크로스였습니다.
여러분, 약속 드린 대로 두 골을 또 넣었네요.
오른쪽에서 정확하게 올렸습니다. 아, 정말
그렇죠. 스테븐 베르바인. 그렇죠. 몸싸움 이겨내면서, 몸싸움 이겨내면서, 테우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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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싸움 이겨내면서 이렇게 이 대 일로 다시 한번 제가 이기게 되었습니다.
골다툼. 박스 이어집니다. 이 대 일의 근소한 점수차로 경기 끝납니다. 오늘 패배한 팀이 칭찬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예, 아쉽지만은, 예, 아쉽지만 우리 저기 김지민 구독자님, 아쉽지만은, 어, 다음 게, 다음 주에 한 번 더, 어, 도전을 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삼 판, 어, 제가 세 번 다 이겼네요. 어떻게 하다 보니까. <clears throat> 또 경기는 냉혹하게, 예, 스포츠의 세계는 굉장히 냉정한 세계. 아시지 않습니까? 예, 맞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우리 김지민 선수, 김지민 구독자와, 어, 좋은 경기를 펼쳐봤습니다. 아쉽지만 오늘은, 어, 비록 지셨지만 근데 많이 봐주신 것 같아요. 좀 이렇게 레벨 맞추시려고. 다음 주에도 마찬가지로 금요일, 다음 주 금요일 저녁 아홉 시에 방송을 할 예정이니까, 예, 많이 많이 찾아주시고 많이 많이 댓글로 응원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잡식동물 김피디였습니다.